안녕하세요. 어, 지금 시간이 여덟 시 팔 분, 이월 이십구일 여덟 시 팔, 여덟 시 팔 분입니다. 좀 늦게 나왔습니다. 지금 이렇게 낙엽들 보여주고 올라가겠습니다. 음. 음. 하늘은 뿌였습니다. 해는 떴습니다. 제가 어제 일과를 끝내고 집에 와서 세상에 돌아가는 길에 그 상황을 가만히 보면 모든 정신의 그 길이 코로나 십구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나도 너도 다. 지금 공장이 최고 바쁜 데는 마스크 공장입니다. 없어서 못 사는 마스크. 국가 정책적으로도 그것을 하려고 해도 국가에서 마스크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일반 개인 기업들이 만들다 보니 구십 퍼센트는 국내 각 그 기관에서 원하는 대로 주고 나머지는 수출하라 이렇게 해도 사실은 기업들의 상급기관 또 법적인 법령으로 내려오면 그렇게 따르려고 하는데, 중요한 것은 지금 시대에 중요한 것이 마스크 공장의 개수와 사용하고자 하는 사용자들, 그 다음에 수출 물량 뭐 이런 것들을 따져보면 빨리 그것을 캐치를 해서 중국으로 나가는 것을 막고 국내로다가 돌리고 또 기존 공장들의 설비를 증설해 가지고 더 기업들이 신나게 만들 수 있게 만들어야 되는데, 그 기반적인 여건 조성이 정부에서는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어쩌면 더, 더, 더 눈이 떠진 사람들은 유통하는 사람들이고, 아니 마스크 하는 분들은 무지하게 바쁩니다. 어쩌면 마스크 안에 들어가는 필터 원단을 사지를 못해 가지고 공장을 멈출 가능성, 그 다음에 또 그 필터 원단을 공급해 주는 유통상이 원단을 줄 테니 마스크의 생산량의 반을 달라 뭐 이렇게 한다는 것은 뭐 과정이야 어떻든 간에 마스크 공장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대단한 메리트가 있는 시절이다. 이게 즉 지금과 같은 상태의 상황을 마스크 공장하는 사람들의 대표자들, 사장들도 인식을 못하고 있었지 않나 그 생각이 듭니다. 아, 이렇게 마스크 같은 아이템, 또 여러분이 지금 가지고 있는 아이템에서 아이템을 지금부터 저 세상에 공개를 하고 팔 준비를 하시길 바랍니다. 다들 코로나 십구 때문에 제정신들이 없습니다. 모든 상가들은 문을 닫고 덩달아서 공장들도 그 전에 사실은 벌써 문 닫고 안 돌리는 과정인데, 참. 제가 오늘 하고 싶은 말은 지금서부터 이제 내일은 삼일절, 삼일절입니다. 이렇게 독립만세운동을 한 것처럼 여러분들도 오늘까지는 사회 돌아가는 것을 보시고 사회가 혼돈의 때이니 혼돈의 때에 여러분들이 꿈꿔왔던 사업을 시작하시기를 바라는 것을 제가 오른손에 스타트 총을 들고 쏩니다. 땅! 여러분들의 꿈을 이제 시작을 하시길 바랍니다. 저도 내일부터 이제까지 개발한 한 백이십 몇 가지를 한 가지씩 인터넷에 올리겠습니다. 여러분도 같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 해를 보고 네, 마치겠습니다. 오늘 좋은 하루 되세요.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